이번에 기운은 야당의 기운이 굉장히 큽니다. 성씨를 밝히자면 야당의 이씨성을 가지신 분께서 책임과 의무를 가지시고 역사적인 사명을 가지시고 저희의 어떤 나라를 잘 이끌어 가실 분이라고 하십니다. 제가 이재명 후보님하고는 아무런 인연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무당으로서 국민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악플 이런 거 다시면 안 돼요. 누가 되든 어느 분이 되든 야당이 되든 여당이 되든 정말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그런 정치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상반기 저희 국운 촬영할 때 제2의 보릿고개가 온다, IMF보다 더 힘든 그런 시절이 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 정말 금전 때문에 스스로 삶을 저버리시는 분도 많으시고 안 좋은 일들도 계속 연이어서 생기잖아요. 그래서 정말 좋은 분이, 어진 분이 정말 하늘에서 내린다 그러잖아요. 그죠? 정말 하늘의 인연을 잡아서 대한민국을 멋지게 이끌어 주시기를 개인적으로도 부탁을 드리는 바입니다. 저는 어떤 정치의 색은 없습니다. 다만 무당이기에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편파적인 어떤 이런 거는 생각하지 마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